그대 나를 떠나요. 많이 괴롭나 봐요. 어떻게 시작한 사랑이었는데 너무 불안해져요. 내가 바보 같아요. What should I do now?
Yeah, it's your boy, 데프콘 is back. Don't cry, girl. Let's go to the second love. Let's go to the second love. Let's go to the second love. Can't nobody hold me down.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매달리고
여보세요? 네, 삼성이죠? 아니 저기 뭐야 그 갤럭시 노트 스타워즈 에디션 그거 언제 나와요? 아, 이제 나올 때 됐어요? 어, 그래요? 그 한정판인가요? 하하, 그래요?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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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갤럭시 버즈요? 리뷰요? 언박싱? 아, 근데 저는 그 전문가 거시기 아닌데 막 뭐 엄청 막 디테일하고 막 뭐, 아, 아, 음악하는 사람으로서 갤럭시 버즈의 음질이 어떤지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달라고요? 그거는 가능하죠. 예, 그거는 가능하죠. 예, 그러면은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물건을 저 언제 보내주실래요? 예? 지금 보낸다고요? 지금요? 지금 보냈다고요? 어, 어디를 뭐 언제, 어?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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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받았습니다. 아하, 요것이 갤럭시 버즈구만. 제가 이 갤럭시 에스 텐 유저라는 거 엊그저께도 요걸로 어, 모바일 배그 치킨을 한번 먹은 적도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갤럭시 버즈 형 한번 들어봐. 과연 이 갤럭시 버즈가 어느 정도길래 특히나 음질적인 부분에서 많은 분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는 것인가. 갤럭시 버즈 실버 모델이 얼마 전에 새로 나왔거든요. 화이트, 블랙, 옐로우에 이어서 실버 모델이 얼마 전에 새로 나왔고, 실제로든지 많은 분들이 실버 모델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려주고 계십니다. 음질에 대해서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AKG의 음질 튜닝이 많은 분들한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삼 대 레퍼런스 대장급으로 뽑히고 있는 모니터링 헤드폰 중에서 케이 칠십이라는 그 베스트셀러를 생산해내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과연 이 갤럭시 버즈가 음악하는 저한테 어떻게 다가오는지. 박스는 굉장히 귀여워. 잠깐만, 작은데? 어, 되게 작네요. 어, 되게 작네요. 실버 컬러도 굉장히 이쁩니다. 굉장히 이쁘고, 지금 케이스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작은데요? 요게 이제 반짝반짝 빛납니다. 실버 컬러가 약간 홀로그램 스타일. 어, 촉감도 되게 좋네요. 한 입에 쇽 들어갈 것 같은 쌀과자 하나 정도 되는 떡집에 있는 작고 귀여운 예쁜 떡 한 조각. 콤팩트하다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작은데? 어, 되게 작은데? 그 터치 부분에 미러틱한, 저 이런 컬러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예쁜 그 영롱한 자개.
어, 그런 느낌도 나고 생각보다 너무 작습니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조금 사이즈가 있긴 있거든요. 상당히 작습니다. 이 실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홀로그램 코팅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고급집니다. 아, 씨, 가벼운데요? 내가 이거 편견이었나? 공기 그냥 한두 개 정도의 무게인 것 같습니다. 자, 갤럭시 버즈는 커널형 이어폰입니다. 그래서 귀에 밀착이 잘 돼서 주변 소음 차단까지도 잘 해주는 그런 이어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얘는 주변 소음 듣기 모드도 있어요. 소음까지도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귀에다 한번 꼽아 볼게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 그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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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착용감이 좋고요. 커널형 이어폰답게 주변 소음 차단도 잘 되고 있습니다. 전혀 빠질 것 같지 않은 훌륭한 착용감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야, 아, 둘, 셋, 넷, 어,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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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우, 아, 둘, 우샤, 우샤, 우샤. 아무리 흔들어, 흔들어, 제껴, shake it 해도 절대 빠질 것 같지 않은 아, 그런 착용감. 원래 이제 코드리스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음질 좋은 것들은 좀 두꺼워요. 어쩔 수 없이. 요 정도면은 프랑켄슈타인 소리는 듣지 않겠다. 갤럭시 웨어러블 앱이 어르신들도 충분히 페어링해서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정 완료. 간단하네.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간편하게 이렇게 갤럭시 버즈를 붙일 수가 있다. AKG에서 튜닝을 한 그런 이퀄라이저 선택 모드가 있는데 저음이 강조된 모드, 부드러운 모드, 풍성한 모드, 선명한 모드, 고음이 강조된 모드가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상태로 음악을 들으면 이제 플랫, 아무것도 이제 걸려 있지 않아요. 이거 이제 모드를 선택하면서 다양한 음장 효과를 맛보게 되는 그런 느낌 같아요. 어, 들린다. 자, 어, 들리네요. 사람들 목소리 대화도 하면서 이어폰을 빼지 않고, 어, 김대리, 어, 대대리, 반가워. 어, 뭐야? 갤럭시 버즈. 어, 빼고 얘기하면 안 돼. 어, 들려. 왜? 주변 소리 듣기 모드가 있거든. 이 갤럭시 에스 텐이 무선 충전 공유가 된다고 합니다. 저도 궁금하니까요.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내 휴대전화 뒷면의 가운데 부분과 다른 디바이스의 뒷면을 맞대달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갤럭시 에스 텐하고 신기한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가장 기대되는 거, 영롱하게 빛나는 갤럭시 버즈 실버 에이케이지의 음질 튜닝이 만나면 얘는 어떤 소리를 내줄지. 청원 매장에 가면 한결같이 첫 곡으로 듣는 음원이 있습니다. 아델의 Hello라는 노래인데 전개 자체도 좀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 앞에 그 피아노 나올 때 그 잡음 싹 이런 부분들도 있고 코러스 이런 게 또 대박이거든요. 어떤 음향 장비를 구입하러 가실 때 레퍼런스 그런 목록을 좀 만들어 놓는 거 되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좀 듣는 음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델 누나. 지금은 이큐를 걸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걸리지 않은 상태인데 아, 확실히 소리가 가볍지 않다. 아, 음... 이제 가야지. 가야지. 아. 아, 지금 중고음 쪽이 역시 탄탄합니다. 중고음 쪽 표현력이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이게 중고음 쪽이 되게 좋습니다. 확실히 미드하고 하이 쪽이 탄탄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풍성한 가운데 뭐가 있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 이게 가장 자랑하는, 누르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 한번 볼게요. 누른다? 누른다!
아, 풍성한 모드를 누르자마자 소리가 이제 입체적으로 쫙 펴지는데 이게 그냥 그런 싸구려 음장 효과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더 깊어지고 음악이 되게 맛있어졌어요. 아, 굉장히 와이드해지면서 공간감이 많이 확보가 되고 정말 고급진 음장 효과 느낌이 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아델의 Hello를 저만 듣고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아, 좋네요. 코러스, 아, 가까이 코러스가 들립니다. 이큐를 넣으니까. 근데 이건 진짜 여러분들 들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내 귀 옆에서 바로 코러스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커튼 쳐져 있던 게 샥 열리면서 아침에 그냥 햇살 쫙 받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은혜롭네요. 그냥 최신 팝 음악을 한번 들어볼게요. 만 시간이라고 있거든요. 아, 음, 어, 어, 아, 아. 소리 좋네. 음악을 맛깔나게 듣고 싶으시면 풍성한 모드에다가만 놔도 갑자기 소리가 왜 이래? 그렇게 느낄 정도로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팝음악 같은 경우에는 선명한이나 풍성한 쪽, 뭐 Take That, Backstreet Boys 음원을 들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마이클 런스 투 락의 음악을 선명한 모드에다 놓고 들으면 정말 슬리핑 차일드가 될 것 같은 어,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지금 저는 솔직히 조금 놀란 게, 자, 이 갤럭시 버즈가 가격이 지금 십만 원 중반대로 알고 있거든요. 프로모션을 이용하면 십만 원 초반에도 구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잠깐 들었을 때는 그 가격을 뛰어넘는 소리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서 나올 수 없는 그런 소리를 지금 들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좀 깜짝 놀랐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그런 이어폰이었으면 당연히 이런 좋은 소리가 나와야죠. 이게 십만 원 초반대인데 어디 가서도 꿀리지 않는 정말 좋은 음질을 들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갤럭시 버즈의 음질을 칭찬하시는지를 제가 지금 좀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플랫 모드에서도 소리가 심심하거나 지루하지 않아요. 그게 단단하고 어, 즐거운 소리가 나왔던 것 같은데 거기에 플러스 음장 효과를 탁 터치를 하는 순간 소리가 달라지는 그런 재밌는 음장 효과. 이 음장 효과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맛깔나게 음악을 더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너무 얕봤던 게 아닌가, 잘 만든 이어폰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직까지도 이 버즈의 음질을 경험해보지 못하셨다면 꼭 이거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웬만한 코드리스 이어폰 진짜 뺨을 때릴 정도로 좋은 음질을 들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웃캐스트, 이제 힙합 음악 한번 들어볼까요? 아웃캐스트 한번 들어봐야겠다. 아, 이것도 훌륭하다. 아, 이거 소리 좋은데? 이큐를 걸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이 가지고 있는 이 플랫한 소리 자체가 너무 좋네요. 에이어, 케이어. 저음이 강조된 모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저음이 강조된 모드를 들으니까 뭔가 좀 묵직해졌어요. 그래요, 여러분들. 힙합 음악은 저음이 강조된 모드를 들으시는데 저음이 강조된 모드에서 볼륨을 하나만 더 올려서, 그렇지. 오케이, 이거네. 어. 삑동.
끼깡, 오케이. 지금 안드레 삼촌이 지금 막 현란하게 랩을 하고 있는데, 자, 힙합은 저음이 강조된 모드. 특히나 이제 구십 년대 힙합, 이천 년 초반대 힙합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박으로 막 때려주는 거, 그런 거는 저음이 강조된 모드에서 볼륨 한 칸 올리는 거 땅땅하게 때려줍니다. 그럼 이 힙합을 만약에 선명한 모드로 놓고 들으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boom bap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저음이 강조된 모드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 소리가 지금 아, 재밌어서 지금 저 그냥 형식적인 그런 이큐가 아니라 진짜 잘 만들었네요. 좀 충격인데? 어? 솔직히 기대를 그렇게 막 엄청 한 건 아닌데, 왜냐면 가격을 아니까 여러분들. 아, 설마라고 했는데 그걸 지금 뛰어넘는 소리를 들려주고 있으니까 갤럭시 버즈 상당히 잘 만든 이어폰이네요. 좀 고급진 그런 향신료 느낌이 나요. 이 선명한이나 고음이 강조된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보컬이 강조된 음악이라든지 아니면 어쿠스틱한 음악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무조건 풍성한 모드에다가 들으시고, 진짜 입체감이나 펀치감이 정말 좋습니다. 평상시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플랫하게 많이 듣다가 아 진짜 펌핑을 좀 해야겠다 하면 그때 이제 이큐 모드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갤럭시 버즈의 웨어러블 앱이 너무 친절해서 초보자나 저희 어머니 아버지 같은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어, 이 갤럭시 버즈를 마음껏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화 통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나요. 잘 들려 엄마 전화? 어떻게 소리가 괜찮게 들리는가? 엄마 내 목소리가 또렷하게 잘 들려요? 어, 잘 들리긴 한다고요? 어, 알겠습니다. 저녁은 뭐 고기 먹어야지, 고기. 예, 이따 봐요. 예. 네, 실내에서 지금 전화 통화를 해봤는데 통화 품질 좋습니다. 야외에서 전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마, 들려요? 어, 교회요? 예, 예, 이번에는 야외인데 잘 들려요? 알아듣게 잘 들리고, 어, 목소리 잘 들린다. 목소리 잘 들린다. 예, 또렷하게 선명하게 잘 들리니까. 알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예, 예, 안녕히 계세요. 갤럭시 버즈 초기에는 좀 사람이 많은 곳이나 차가 많은 곳에 가면 통화 품질이 좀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확실히 좀 업데이트를 계속하면서 통화 품질이 많이 개선이 되어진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전화 통화를 해보니까 어, 수신인의 송신이 막 확 떨어지거나 아, 그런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야외에서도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뿅! 반짝반짝 빛나는 갤럭시 버즈 실버 모델을 착용을 하고 이제 실생활에서 실제 쓰고 있는데, 아, 저희 지금 그 행사를 왔는데 자주 하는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속 음악을 들으면서 가사를 익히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라산 사요. 조용한 작업실에서 갤럭시 버즈로 음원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여러 음원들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소스들이 어느 쪽 방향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 분리더라고 그러죠. 킥이 이쪽, 저 뒤에 스트링이 들리고 옆에서 피아노가 땅땅 때려주고 보컬은 가운데에서 나오고, 이런 부분들도 모니터링이 됩니다. 갤럭시 버즈 실버 색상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작고 어, 가볍고 컴팩트한 정말 완벽한 풍작을 보여주고 있는 최고의 찰떡 콤비, 룩스라이커, 서수남 하청일, 정형돈 데프콘 같은 가격대 성능비를 다 씹어먹는 최고의 음질을 보여주고 있는 아, 다섯 가지의 맛있는 음장 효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음장 효과로 여러분들 정말 맛깔나는 여러분들만의 사운드를 많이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편의성, 그리고 친절함, 그리고 성능까지 완벽하게 잘 보여주고 있는 이 갤럭시 버즈, 새로 나온 이 실버 컬러, 연말연시 선물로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지인분들께 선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실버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봬요. 안녕. 야, 이 소리가 진짜 좋은데 이번엔 클래식을 한번 들어봐야겠다.